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저희는 정 수학 맨들입니다.
저는 이 수학 맨들입니다.
우리는 펭귄들의 수학 탈출이라는 제목으로
는 프로젝트 선생님이 되어서 창의적 시험지를 만들자라는 과목으로 시험지를 만들었습니다.
우리는 난이도와
스토리를 넣어서
좀 더 재미있는 시험지를 만들었습니다. 일단 이제부터는 일 번, 일 번 스토리와 문제부터 사 번 스토리와 문제까지 설명을 들어가겠습니다.
하지만 저희는 이 번 문제와 사 번 문제는 생략하겠습니다.
아, 그리고 일 번 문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일 번 문제는 천칠백이십오 더하기 이천육백칠십이가 들어간 문장을 쓰시오입니다. 그리고 스토리는
펭귄들은 자유를 찾기 위해 동물원을 탈출하려 합니다. 그러나 이 동물원은 수학 탈출 동물원이어서 수학 문제를 풀어야만 탈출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우리 펭귄들이 탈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
다음 그리고 이 번 스토리와 삼 번 스토리도 생략하겠습니다. 그리고 사 번 문제로 바로 가겠습니다. 그리고 사 번 문제의 스토리가 있습니다. 사 번 문제의 스토리는 펭귄들은 사 번 문제여서 더 긴장하고 사 번 관문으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탈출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고 문제를 풉니다. 그리고
모두 소감을 말하겠습니다.
그리고 종서의 소감은
범린이와 처음 만든 시험지라 많이 다투었지만 잘 되어서 안심이 되고 내가 더 착해진 것 같다. 훗. 범린이 소감은?
문제를 만들 땐 힘들었지만 만들고 나니까 뿌듯했습니다. 그러, 그러면 여기까지, 여, 지금까지, 지금까지 이정 수학 맨들이었습니다.
지, 이자지 이정 수학 맨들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